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한국, 일본, 미국 중립 왜? 라고 제목을 게재했어요. 일본이 선제 무역 공격을 가한 현 상황에서 미국이 이상하게도 중립을 계속 지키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제목을 이렇게 게재했습니다. 내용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저번에 욕 좀 먹었는데 저는 대한민국 사람이고 일본 불매운동에 꽤 찬성, 엄청나게 찬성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친일파가 아니고 일본의 명령 사주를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꼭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현재 중립적으로 봤을 때 일본이 무역선제 공격을 우리나라에 가했죠. 가장 아픈 반도체 부분을 말입니다. 주력 수출품이 1위 반도체를 건드렸다는 건 우리나라 무역을 건드리겠다라는 일본의 본 모습이에요. 마음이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현재 여기에서 취했던 움직임은 까놓고 얘기해서 외교적 해결 그리고 국제적 공조를 바탕으로 대화적인 해결, 요 방침밖에 없었어요. 정부 차원에선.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정부를 대신해서 움직였죠. 저는 이 부분에서 가장 괜찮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정부 차원에서 감정적으로 일본이 공격을 가한 현 상황에서 맞대응을 바로 해버리면 감정적으로는 정말 야, 제가 맞을 짓을 했으니까 당연히 때려야지 라는 마인드인데, 그게 맞는데, 보복을 가하는 게 맞는데, 국제정치 사회에서 힘의 균형에 완벽하게 움직이는 이 시스템에 우리가 섣불리 감정적으로 움직였다가는 더 큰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감정적으로는 일본을 공격하고 싶은 게 맞아요. 무역보복을. 근데 그랬다가 일본이 가지고 있는 힘을 통해서 우리를 또 찍어 누르면 우리가 만약에 수출에 영향이 조금이라도 가면 삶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걸 누가 감당할 거예요? 그쵸? 감정적으로 움직이면 결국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일본보다 체급이 낮을 수밖에 없으니까. 현재. 진짜 억울하면 더 열심히 해서 일본과 같은 세계경제 3위나 4위, 5위를 유지하면 돼요. 그러면 일본이 이런 정말 나쁜 행동을 두 번 다시 안 하겠죠. 어쨌든 현재까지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핵심은 그거예요. 이때쯤이면 등장해야 되는 그 나라가 이상하게도 조용해요. 일본과 한국이 진짜 열심히 치고받을 때, 뭐 독도 문제든 동해 문제든 막 열심히 막 싸우고 있을 때, 군사적으로 뭐 분쟁은 아니더라도 막 말싸움하고 이럴 때 항상 미국이 중간에 껴서 요거를 커트라인을 했어요. 더 이상 니네 싸우지 마라.
라고 말이죠. 그리고 한미일 공조를 항상 유지를 해야 된다 라면서 큰 틀에서 이 불만을 항상 누가 잠재웠어요? 미국이 말이에요. 그런데 미국이 너무 조용해요. 이상하게. 그쵸? 너무 이상해요. 거기에다가 G20 오사카 회의 끝나고 나서 일본이 공격을 가했어요. 또 뭔가 이상해요. 넘어갈게요. 일단 청와대에서 미국한테 일본과 우리나라 이 대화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요청했는데 문제 여기에서 애매한 답변이 나왔다는 거예요. 뭐냐? 트럼프 대통령이 19일 아폴로 11호 50주년이죠 현재. 요거 때 백악관 행사에서 한일 갈등의 질문을 받고 대답을 했어요. 뭐냐? 사실은 한국 대통령이 내가 관여할 수 있는지 물어왔다라고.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한테 도움을 요청을 한 거예요. 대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근데 이 답변이 웃겨요. 아마도 한일 정상 둘 다 원하면 나는 관여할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뭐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문재인 대통령, 우리나라 대통령이 요구를 해도 일본 그 대통령이래요. 일본 아베 총리가 원해야만, 둘이 같이 원해야만 나는 관여할 거다라고 말을 해버린 거예요. 쉽게 우리나라가 줄기차게 미국한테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도 일본이 허가를 하지 않으면, 같이 도와달라고 얘기를 안 하면 도와주지 않을 거다라고 대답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이 기사만 봤을 때, 정확하게는 이날 답변한 것만 봤을 때 미국이 중립을 유지하겠다라는 입장을 표명했다고 봐야 돼요. 좀 더 심각하게 봤을 때는 일본이 선빵을 날렸는데 우리나라가 얻어맞은 상황인데 일본 편을 든 거예요. 왜? 아니, 한 대 맞았으면 너 왜 일본아, 너 왜 한국을 때렸냐라고 경고 신호를 줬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것조차 안 하고 중립을 지킨 거예요. 더 쉽게 설명하자면 초등학생들이 싸웠는데 때린 애가 한 대 때렸죠, 한 대 당연히. 그리고 맞은 애는 한 대 맞았어요. 근데 선생님이 너 둘 다 훈계를 한 거예요. 현 상황에선. 누가 잘잘못을 따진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억울할 수밖에 없는 거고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 미국이 중립을 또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더, 일본이 경제 공격을 가했는데 미국은 그걸 묵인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결국은. 그쵸? 왜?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은 말을 꺼냈는데 뭐 중재를 하겠다 아니면 이제 그만해라 라는 게 아니라 중립을 유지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쵸? 현재까지예요.
그래서 청와대가 바로 큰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계속 일본이 경제 공격을 가한 상황이에요. 한 번 했죠. 두세 번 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맞대응을 하고 싶은데 실질적으로 맞대응을 아직 안 했어요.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제정치 사회상 감정적으로 했다가는 난리가 나니까. 그래서 현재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불매운동으로 일본을 압박을 가해준 상황인데, 여기에서 계속 가만히 있자니 일본이 또 8월 15일 추가 보복을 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를 막고자 대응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쵸? 그래서 내놓은 큰 카드가 뭐냐? 바로 한일 군사정보 교류, 한일 정보 교류 협정이에요. 결국은 이거를 꺼내들었어요. 근데 이것도 웃기게 됐어요. 일단 기사를 읽어볼게요. 이날 회동, 이제 그 여야 그 5당이 이제 청와대랑 만난 그 회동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파기할 수 있음을 시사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이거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에 따라서 지금은 유지하고 있지만 상황에 따라 재검토를 하겠다라는 의사를 먼저 밝혔어요. 그러니까 카드를 꺼내든 거죠. 쉽게 사용했다라는 게 아니라. 그리고 전제 조건이 뭐냐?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시, 일본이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를 우방국으로 생각을 안 한다는 그 화이트리스트를 배제할 때 비로소 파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쉽게 이거 박근혜 정부에서 가동을 했었는데 결국 우리나라에서는 엄청나게 반대를 했습니다. 당연히. 왜? 우리나라는 일본이랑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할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 과거 소련이 있어서 뭐 한국과 일본을 뭐 공동으로 공격을 하겠다라는 상황이었으면 또 모르겠는데 그런 것조차 아니고 일본에 굳이 정보를 줄 이유가 하나도 없었으니까. 괜히 우리가 할 이유가 없었는데 어쩔 수 없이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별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를 카드로 꺼내 들었어요. 그리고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의 연장기한이 다음 달 24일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철두철미하게 준비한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결국은 일본이 더 이상 보복 카드를 꺼낼 수 없도록 장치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핵심은 뭐냐? 이걸 꺼내들었더니 미국의 반응이 또 재밌습니다. 미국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재연장 전적으로 지지한다라는 입장을 밝힌 상황이에요. 쉽게 미국은 위에서 일본과 한국이 군사정보를 같이 교류하고 위에서 컨트롤 타워를 하고 싶어 했던 거에 결정적인 게 군사정보보호협정인데 우리나라가 이걸 꺼내들어서 이제 깨겠다. 왜? 일본이 무역 공격을 가했으니까 라고 하니까 한 말이 이거는 그냥 냅둬라 라고 얘기를 한 상황이에요. 결국은 우리나라가 좀 더 애매해지게 됐죠. 왜? 일본의 무역 보복, 무역 공격, 2차 무역 공격을 막기 위해서 꺼내들었던 카드를 미국이 이거 쓰지 말라라고 얘기를 한 상황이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 아까 다시 돌아가 볼게요. 보면 미국이 지난주 우리나라 외교당국에서 다음 달 연장 여부가 결정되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에 대해 안보 협력을 해치는 경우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강하게 전달된 한 상황이에요. 쉽게 이거 깨지 말라고 강하게 압박을 넣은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청와대가 지금 이걸 꺼내 든 거예요. 결국은 뭐 애매하게 됐다라는 거죠. 실제 꺼내 들어서 파기까지 하는 거는 엄청난 정치적인 외교적인 모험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쉽게 쉽게 최대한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 한국, 일본, 미국 중립 왜? 이거에 대한 내용 어느 정도 설명을 했어요. 결국은 미국이 중립을 띄웠다라고 봐야 되는 건 맞는데 이제 안으로 속을 뜯어서 확인해 보자면 일본이 선제 공격을 가한 상황이에요. 무역 선제 공격이요. 그런데 미국이 이거를 용인하고 더 이상 싸우지 말라라는 얘기도 아니고 너희들끼리 해결하라라는 상황은 중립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일본 쪽에 더 손을 들었다고 봐야 될까요? 그쵸? 결국은 왜? 이유는 뭐 뻔해요. 일본과 미국이 결국은 뭔가 딜이 있지 않았냐라는 음모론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현재까지는 나와 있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계속 결국은 얻어맞아야 되냐? 뭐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야, 너 일본이 체급이 더 크고 그러니까 더 강대국이니까 우리나라는 억울하게 더 맞아야 되냐? 아니죠, 당연히. <laughs> 제가 언제 계속 얻어맞아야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정부 차원에서는 할 수 있는 태도가 있고 정부가 못하는 행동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뭘 얘기했었냐? 지금 가끔 우리나라 국민들이 열심히 해주고 있는 불매운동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또 한 가지 제가 다음에 이걸 쌍욕을 먹었었는데 뭐냐? 불매운동을 할 때 전 국민이 단결해서 하는 건 맞는데 여유가 없는 분들은 할 수가 없다라는 걸 설명을 했어요. 여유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불매운동을. 그게 뭐예요? 바로 여행 자제예요. 지금 일본 여행을 자체적으로 취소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시죠. 다들 정말 엄청난 결단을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일본 여행 자제가 과연 일본 경제를 그리고 일본 아베 정부를 공격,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냐 이거예요. 이건 정말 바람직한 행동이에요. 제가 봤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베스트한 선택이에요. 결국 일본의 경제 보복을 가할 수 있는 만큼의 수준이니까. 근데 이걸 팩트를 보자 이거예요.
또 이거 팩트 봤다고 일본 편 들었다라고 얘기하시면 정말 안 됩니다. 제가 이거는 팩트를 보자라는 거예요. 보면 2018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관광객 수 추이를 보면 우리나라가 2위예요. 중국이 1위고. 근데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면 일본 관광청 계산 기준으로 2018년도 기준으로 중국인이 사용했던 소비량이 16조예요. 일본 가서 돈을 썼다라는 돈이 16조를 썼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2위인데 6조예요. 과연 중국은 역시 진짜 지갑이 큰 것 같습니다. 어쨌든 6조예요. 쉽게 전 국민이, 그러니까 일본 여행을 아예 안 한다는 가정하에 우리나라가 일본 아베 정부에 공격할 수 있는 금액이 6조예요. 쉽게 전체가 다 뭐 일본 여행을 안 간다는 건 있을 수 없으니까 대략 뭐 아예 안 간다라고 쳐도 한 3, 4조라고 볼게요. 그러면 3, 4조의 공격을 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이 관광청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걸 알고 있어요, 이미. 그러니까 우리나라 일본 여행 취소에 잇따르는 가운데 일본 관광청 장관이 최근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일본 여행 자제 움직임을 보고 큰 영향이 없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왜? 4조에서 진짜 아예 안 가야지 6조니까. 뭐 이 정도의 타격 일본 아베 정부가 감안하겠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그걸 감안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선빵을 날린 거죠. 그래서 보면 한국 여론 동향에 따라서 일본 관광 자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부인할 수 없어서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큰 영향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 말을 믿고 싶어서가 아니라 실제 보여지는 수치가 뻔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왜 어디에서 나타날 수 있냐? 6조? 6조 피해 줄 수 있는 거 진짜 단결해서 일본 여행 아예 안 간다라는 가정하면 6조 만약에 공격을 가해도 일본은 그렇게 큰 타격은 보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억울한 거예요. 왜? 일본이 기축통화국에 가까운 엔화를 들고 있어서 그래요. 매년 매달 얼마를 찍는지 아세요? 어마어마한 돈을 찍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보복 공격을 가해도 일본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이 추가 양적 완화를 하겠다라고 하면 이거 순식간에 무효화될 수 있어요. 그만큼 진짜 억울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계속 휘둘릴 수밖에 없는 게 이 대일무역 적자를 보면 알아요. 쉽게 제가 그때 그 얘기 했었죠. 미국과 중국의 이 무역 전쟁의 핵심은 대중 무역 적자라고. 뭐냐? 일본이 우리나라의 물건을 파는 게 더 많아요. 그쵸? 우리나라가 일본의 무역을 하는 양이 더 적다라는 얘기입니다. 대일무역 적자가 크다라는 건. 근데 슬픈 건 우리나라가 일본에서 사오는 게 간단한 뭐 조잡한 뭐 중국산 이런 간단한 공산품, 쉽게 얘기하면 인건비 따먹는 그런 게 아니라 첨단 물건이라서 문제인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싶냐면 무역 이 보복 전쟁의 여파로 우리나라가 일본 불매운동을 열심히 해도 실제 일본이 받는 타격은 뻔하다라는 거예요. 정말 극소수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제가 친일이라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팩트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수치가 이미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껴맞춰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감정적으로 보는 거 이전에 팩트를 봐야 되니까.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가능하다면 이 일본 불매운동을 해야 돼요. 왜? 일본이 만약에 우리나라가 얻어맞고 있는데 반박조차 못하고 또 추가 공격을 두려워해서 보복을, 그러니까 맞대응을 하지 않으면 일본은 앞으로 근 50년간 우리나라를 더 우습게 볼 수밖에 없어요. 왜? 쟤는 한 대 맞았는데 가만히 있다. 왜? 내가 맞대응해서 진짜 공멸전으로 가는 것까지 각오한 애가 아니기 때문에 쟤는 언제든지 때리면 내 말 듣는다라고 취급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 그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대응은 해야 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이 최대한 피해를 안 보는 방향으로 대응을 해야 되죠. 까놓고 얘기해서 정말 감정적으로 국가를 운영한다면 문재인 정부가 진짜 바보라면 그냥 국교 단절하면 돼요. 깔끔하게 도대체 일본과 우리가 교류할 게 더 뭐가 있어요? 억울하다면. 아니 선빵 날렸는데 선빵 못 날려? 그럼 그냥 무역 단절, 그냥 국교 단절하면 돼요. 근데 이걸 못 하잖아요, 결국은. 왜? 그만큼 엄청난 피해가 다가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일본의 물건을 조금씩 개방으로 해서 들여온 게 벌써 20년 전이에요. 그것도 우리나라 산업이 위기가 그리고 일본한테 얻어낼 게 있어서 조금씩 개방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일본이 세요. 억울하지만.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장기화돼 가고 있어요. 결국은 일본 경제보복, 경제 공격이 이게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왜? 이미 꺼내들었고 일본이 계속 눈치를 보는 나라가 어디예요? 항상 일본이 해군, 해상자위대 그리고 육상자위대 뭐 군사를 더욱더 키울 때 항상 눈치 보는 게 어느 나라였어요? 미국이었어요. 일본이 양적 완화, 진짜 말도 안 되는 화폐 정책을 펼칠 때도 가장 신경 썼던 게 미국이에요. 왜? 아니 일본이 돈을 엔화를 찍어내는데 어느 나라가 좋아합니까? 근데 미국이 뒤에서 버팀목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일본 경제 공격에 미국이 묵인을 했어요, 지금. 그쵸? 선빵 날린 거에는. 추가 공격에 대해서는 아직 묵인을 안 했는데 선빵까지는 묵인을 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나라가 아직 대화나 외교적으로 미국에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 어이없게도 <laughs> 진짜 중립을 유지하는 상황이에요. 너 그만 공격해라 이게 아니고, 심지어 미국 기업들이 반도체에 뭐 추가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걱정한다고 하는데 그게 걱정됐으면 미국 트럼프가 움직였을 거예요. 미국 경제를 움직이는 기업들이 위기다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움직인 게 경제 대통령이라고 주장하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지금 이 싸움에서 미국은 일본 쪽에 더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계속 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만히 있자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 불매운동, 그리고 일본 여행 자제, 그리고 일본이 받을 수 있는 타격, 뭐든지 해야 돼요. 근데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고, 일본이 받는 타격은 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억울한데 그래도 해야 됩니다. 왜? 여기서 안 하면 향후 50년간 호구 국가로 또 취급받기 때문에 감정적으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괜찮다고 생각이 드시면 언제든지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저 매일 유튜브 업로드 하니까 정보가 전달이 될 겁니다. 이 내용 이상하다라고 생각 드시면 아시죠? 항상 이 댓글 부탁드리고요. 제가 항상 댓글 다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